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의 이정열 전략팀장입니다. 금요일 보실 종목은 대한항공 코드번호 003490이고요. 오늘은 10월 14일 현재 시각은 4시 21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대한항공이 오늘 그래도 낙폭을 좀 보였다가 장초반에 낙폭을 좀 보였다가 그래도 반등하면서 저가 매수세가 좀 들어와 줬어요. 기관에서 좀 매도를 진행했던 것 같고 기관의 매도를 외국인들이 좀 받아갔다라고 하는 것들이 의미가 좀 상당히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이 좀 드는데, 개인 투자자들이 굉장히 러브콜을 많이 보내고 있습니다. 대한항공을 제가 봤을 때는 항공 화물 운임 비용들이 증가가 된다 라고 하는 부분들만 초점을 좀 맞춰가지고 보시는 것 같아요. 개인 투자자들이 좀 항공 여객 with 코로나 시대가 점점 우리가 맞을 준비를 하면서 이제 코로나랑 같이 살아야 된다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여행길, 그러니까 여객 운임 이런 것들이 좀 회복이 되면 그동안 대한항공에 거쳤던 드리웠던 그런 먹구름들이 좀 거쳐지는 상황들이 아닐까 하면서 개인 투자자들이 좀 많이 보시는 상황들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있죠. 우리가 간과했던 사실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정리를 해보면 코로나가 확대가 되면서 대한항공이 여객보다 화물 쪽으로 좀 의자 다 떼내가지고 화물 쪽으로 좀 집중을 하면서 화물 쪽으로 의자를 다 떼서 화물 쪽으로 산업을 좀 이제 확장을 좀 시켰어요. 그래서 1분기, 2분기, 4분기, 1분기, 2분기 실적들이 무난하게 성장세를 보여주면서 코로나 시대인데 여객이 많이 줄어들었는데도 불구하고 화물 실적 호조로 인해서 실적을 호황을 이 어려운 상황들을 지혜롭게 넘길 수 있는 상황들이 됐습니다. 자, 여객의 수요가 증가가 된다라고 하면은 화물로 전환했던 이 항공기들을 의자를 다시 붙여가지고 여객 항공으로 다시 변환을 시켜야 돼요. 일단 그게 첫 번째인데, 일단 우리가 with 코로나가 지금 진행이 되면서 여행길이 열렸다라고 했을 때 이걸 점진적으로 다 준비를 하겠죠. 근데 아직까지 여행에 대한 수요는 지금 아직 이제 새로운 4분기인데 4분기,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 이제 또 3분기인데 이때까지는 지금 이제 4분기잖아요. 실적 발표를 하는 거는 3분기 실적에 예정이 되어 있고 3분기, 4분기 때까지는 화물, 그리고 1분기부터 여객 운임 이런 것들이 좀 반영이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들이 좀 듭니다. 일단은 나쁘진 않은 상황들이에요. 여행길 자체가 열린다라는 거는 나쁘지 않은 상황들인데 여기까지만 보면은 대한항공 상황 굉장히 좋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단 말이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간과를 했던 게 가장 원초적인 부분들이죠. 비행기가 하늘을 날아다니기 위해서는 우리가 기름이 필요합니다. 항공유죠, 항공유. 근데 지금 유가가 고공행진을 하고 있어요. 고공행진. 자, 그러면은 이 운임, 우리 자동차 타고 다닐 때 출퇴근하실 때 한 달에 기름 한 얼마 정도 넣으십니까? 한 6에서 8만 원 정도 한 달, 한 보름 출퇴근만 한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6에서 8만 원 정도 한 2주, 3주 정도 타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이 들어요. 상황에 따라서 좀 다르겠지만. 근데 우리가 유류 비용들이 증가돼서 10만 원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가게에 타격이 오고 우리 월급에서 10만 원, 기존에 6만 원, 8만 원 넣던 게 10만 원, 12만 원 이렇게 넣는다라고 하면은 유가가 올라가서 돈을 더 많이 내면서 기름 충전을 해야 되죠. 차를 탈 때 연비는 그대로지만 가격에 부담이 생기는 게 기름 가격이 변동이 생겨서 그렇다. 비행기도 똑같습니다. 비행기도 똑같은 게 비행기도 약간 기름을 사용을 하면서 이 대륙간 대륙으로, 자, 대륙간 이 한국이라고 치고 일본이라고 치고 대륙간 여기 미국이라고 치고 대륙간 대륙으로 왔다 갔다 걸으려면은 기름이 필요하잖아요. 지금 반사 수혜가 기대가 되는 게 해상 해운 쪽으로 좀 왔다 갔다 거리는 것들은 우리 병목 현상, 그리고 병목 현상의 운임비들이 똑같이 올라오고 있는데 어차피 뭐 화물이나 화물 쪽이면은 해운이나 해상이나 뭐 거기서 거기 아닌가 이러면서 이 가격의 가격 차이가 별로 안 나서 항공 쪽으로 많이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거는 여객이 수요가 증가가 되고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거니까 긍정적인 요인들인데, 영업 이익률은 지난 3분기가 정점이 아닐까 걱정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 4분기에 들어가지고 전 세계에서 글로벌 전력난이 오고 있습니다. 전력난. 유가도 올라오고 있고 가스값도 올라오고 있고 석탄값도 올라가고 있고, 중국은 심지어 석탄이 없어서 가스가 없어서 너무 비싸서 공장 가동을 제대로 돌리지 못하고 있는 지경에 올랐어요. 비행기를 한번 화물을 옮겨줄 때 이전에는 예를 들어서 리터당 3,000원 이렇게 넣고 리터당 1리터당 3,000원을 넣고, 아, 너무 비싼가요? 1,500원, 1,400원이라 하겠습니다. 1,600원, 1,600원이라 하겠습니다. 1,600원을 넣고 1리터당 이게 기름 주유를 했다라고 한다면 지금은 거의 예전에는 1,300원일 때도 있었죠. 1,300원에서 지금 1,700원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잖아요. 1리터당. 이게 400원 차이가 나는 거예요. 1리터당. 10리터면 얼마고 100리터면 얼마고 1000리터면 어떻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영업이익이 훼손을 시킬 수 있다라는 것들이고, 그리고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서는 채권이 없는 건 아니죠. 부채 없이 장사하는 그런 기업은 거의 없어요. 없는데 채권이 달러채더라. 달러채. 우리 왔다 갔다 거리면서 우리나라에서는 우리나라 국적 항공사잖아요. 여기서 원화로 결제를 합니다. 근데 옮겨갔다 할 때 달러 이자도 달러로 줘야 되고, 원화에서 기름으로 바꿀 때 우리 유가도 사오는 거, 기름도 사오는 것도 달러로 지불해야 돼요. 이거 대한항공 입장에서는 원화 대비 달러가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게 불리하게 적용이 되지 않겠나. 그러면은 우리가 여객 살아나는 거 오케이, 화물도 뭐 오케이, 수혜 긍정적. 근데 유가, 환율 이런 거 생각하면은 4분기가 과연 3분기 대비 실적이 잘 나올 수 있겠느냐, 그런 부분들도 총체적으로 우리가 고민을 좀 해봐야 되는 시점들이 아닐까 할 수 있는 상황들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죠. 그렇다고 대한항공이 나쁜 상황들은 아닙니다. 일단은 연내에 이 합병하는 게, 이전에 한진칼 있죠. 한진칼이 있을 거고, 그리고 대한항공이 있습니다. 대한항공, 그리고 아시아나, 그리고 기타 LCC 기업들, 저비용 항공사들 이렇게 있을 건데, 야, 이거 혼자 자회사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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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자회사에 이게 가능하냐. 그렇기 때문에 얘네를 합병하든가 얘를 LCC 기업으로 한진칼 밑으로 깔아주든가 둘 중에 하나 해야 되는데, 한진칼이 얘네들이 결정하는 게 얘네는 연내 합병시키고 LCC 기업들도 연내 합병시키고, 그러면은 한진칼, 대한, 아시아나 이렇게 될 거고, 지분구조가, 그리고 LCC 이렇게 하나만 남는 겁니다. 지주사, 그리고 자회사, 손자회사 이렇게가 정리를 한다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들이 연내에 그 공정거래위원회에서 합병 승인만 해주면 무난하게 진행이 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는 상황들이라 가지고, 그리고 지금 아시아나 같은 경우에서는 지금 거의 뭐 대한항공이 인수를 하는 게 유일한 대안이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들이라, 뭐 대한항공 입장에서는 경쟁률이 어차피 뭐 줄어드는 상황들이고 거의 뭐 독점으로 항공 산업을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기대가 될 수 있는, 다 개선이 되고 나면은 그때 돼서는 어떨까, 그런 것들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런 것들 참고를 하셔가지고 대한항공 가지고 계시는 분들, 좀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 지금 이제 매수를 하시는 개인 투자자분들, 이런 부분들도 제가 이제 좋은 점, 안 좋은 점 다 말씀을 드리는 것들이니까 한번 이게 맞는지 틀린지 찾아보시고 여러분들이 투자에 대한 판단을 해보시는 것도, 그렇다고 지금 제가 파세요, 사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판단하셔가지고 참고하셔가지고 투자의 결정을 여러분들이 해주시라는 것들을 도움을 좀 드리기 위해서 말씀을 좀 드렸던 것들이 되겠죠.
근데 오늘이 저가 매수세가 좀 들어오면서 좀 지지를 받았다라고 하는 것들은 반등 나올 가능성들이 아예 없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무조건 떨어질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는 그런 기술적인 반등도 있는 거니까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주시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것들 설명을 드리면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홈페이지 상단에 라이브 깜빡깜빡거리는데 밑에 무료 추천 종목들 클릭하시면 매일매일 김용재 소장님께서 종목들 추천을 드리고 있거든요. 여기 10월 8일 금요일 무료 추천 종목 게시판으로 들어와 볼게요. 자, 9시가 되기 전에는 글로벌 증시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 것들 그런 것들 설명드리고 있고요. 9시가 되면 종목들 추천을 드리는데 9시 장원테크 현재가 4,980원, 1차 평가 5,130원, 손절가 4,750원, 9시 1분 바른손, 그리고 9시 2분에 바른손 ENA 이렇게 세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그리고 장중에 바른손 ENA 1차 목표가 달성 이외 다른 종목들도 장중에 어떤 종목들 보유하고 있고 바른손 ENA 수익 났고 장원테크 지금 보유하고 있다. 데이성 단타임으로 손이 느리신 분들은 따라하지 마시고 관망하시라는 점도 같이 말씀드리면서 장이 종료가 되고 난 다음에 추천드린 종목들 수익률들 이렇게 표현, 네, 다 게시판을 통해서 사진을 이렇게 올려드리고요. 10월 한 달 동안 종목들 추천드린 것들 이런 식으로 표로 손쉽게 보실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고 있거든요. 모든 종목들이 수익이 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시장 대비 고수익을 추구하실 수 있도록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 오셔가지고 보시면 좋겠죠. 자, 그리고 테마주 검색기도 어떤 테마들 어떤 종목들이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지 테마 순위, 테마 분석까지 실시간 차트도 같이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어플리케이션 다운받으셔가지고 PC 버전도 있고 모바일 버전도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다운받아서 사용을 하시고 VIP 회원분들 매매 결산도 투명하게 종목도 수익률 다 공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셔가지고 도움 필요하신 분들 1833-6014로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